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네, 성경 다 읽고 나면 아멘 그렇게 하면 좋아요. 네, 서로 우리 한번 돌아보시면서 사랑으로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출애굽 그리고 홍해를 건너는 것, 그리고 마라에서 엘림으로 가는 것, 그리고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를 주신 것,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제 17장에 오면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그 르비딤에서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좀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자, 뭐가 이상한지 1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자, 여러분 여기 읽으셨으니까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에 있었는데 이제 르비딤까지 왔거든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경로와 노정을 결정하고 스스로 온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하신 겁니까?
인도하셨죠. 여호와께서 명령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명령대로 노정대로 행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르비딤에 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이 인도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해서 왔는데 와보니까 물이 없는 곳으로 온 거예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수 있는 경로는 뭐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광야는 원체 넓으니까요. 그 중에 어디에 오아시스가 있고 어디에는 오아시스가 없는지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오아시스가 있는지를 알면 거기로 인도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인도한 곳은 물이 없는 곳으로 왔단 말입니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그런데 우리의 앞길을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어디로 가는 게 좋고 어디로 가는 게 위험하고 어디로 가는 게 어려운지 다 아신다. 그런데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결핍이 있는 대로 인도할 때가 있다. 그런 얘기죠. 물이 없는 곳은 결핍이지 않습니까? 광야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결정적인 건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없는 거예요. 이게 결핍이잖아요. 결핍으로 인도할 때가 있단 말이죠. 어떤 경우는 물질의 결핍, 어떤 경우는 마음이 너무 허한 것 같은 상황과 그런 곳으로 인도할 수도 있고, 건강의 결핍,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그 결핍은 전부 다 거기로 인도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이 말씀만 보더라도 우리를 결핍이 있는 곳은 것인 줄 알면서도 인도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럴까? 조금만 여러분 잘 들어보시면 왜 그런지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했는데 결핍이 있는 곳으로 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2절 보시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그 물이 없으니까 모세와 다투었다고 나와요. 모세와 다투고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보면 3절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이번에 어떻게 했느냐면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2절에서는 모세와 다투었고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나오고 3절에서는 원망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에도 여러 번 그랬지만 걸핏하면 이 사람들은 애굽이 좋았는데, 애굽이 좋았는데, 애굽이 좋았다는 것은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보다는 애굽이 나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평가를 현재 내가 겪고 있는 것과 애굽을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애굽이 좋았다는 거예요. 하나 더 4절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지금 돌을 들어서 모세를 칠 기세라는 거예요. 모세를 죽일 기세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렇게 이들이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에서 2절에서 모세와 다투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에 대한 그 불평을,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하나님의 지도자인 모세에게 쏟는 거죠. 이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었죠. 그렇죠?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성도들도 삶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을 때 목사에게 쏟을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여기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목회자들이 있는데 목회자들의 직무 중에 하나는 성도들의 원망을 듣는 거거든요. 여러분께서 하나님에 대한 마음, 안타까움, 섭섭한 그런 마음이 있을 때는 저한테 쏟으세요. 제가 원망 받이가 되는 거구나, 이 목회자는 그럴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렇게 원망을 하나님께 이제 쏟아놓고 그러는데 2절에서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나님을 시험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을 시험했다는 말이 맨 끝에, 오늘 본문의 맨 끝에 7절 보시면 그곳 이름을 마사 므리바라 이렇게 부른다고 하면서 맨 끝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시험은 뭐였느냐면 정말 하나님 계신 거 맞아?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야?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여기로 인도할 수 없지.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 이렇게 결핍으로 그대로 둘 수가 없지. 이건 분명히 안 계신 거 아니야? 이렇게 한 것을 하나님이 시험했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 보세요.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 노예 생활하던 그곳에 10가지 재앙이 나타나서 바로가 손을 들어가지고 애굽을 탈출했어요. 그리고 탈출하자마자 만난 홍해는 아예 하나님이 그걸 갈라서 길을 만들어 건너게 하셨어요.
그리고 마라에 왔을 때 써서 마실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단물로 바꾸어 주어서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고, 조금 지나갔더니 엘림이 있었고, 신광야에서 먹을 게 없어서 원망할 때 하늘에서 계속 만나가 내려가지고 매일매일 먹었습니다. 이 정도로 놀라운 체험이 어디 있을까요? 굉장히 많은 과거의 체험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과거에 많은 체험이 있어도 오늘 현실적으로 어려우면 과거의 체험을 잊나 봐요. 우리도 현재 어려운 일을 만나고 현재 내 앞에 막막한 일을 만났을 때는 과거 가만히 헤아려 보면 그때 역사하신 하나님, 그때 내가 만나서 체험한 하나님, 그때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는데 다 잊고 현재 눈앞에 있는 이 문제를 보면서 정말 하나님 계신가 안 계신가, 이런 원망이 쏟아져 나오는 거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의 모습이 비슷한 게 아닌가 싶거든요. 이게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앞에서 이제 던졌던 질문, 그걸 한번 풀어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리고 우리 앞에 무엇이 있는지 다 아신다. 그런데 어떤 때는 결핍으로 인도할 때가 있다. 왜 그러냐? 이 질문이었었잖아요. 왜 그러냐? 왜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결핍으로 인도하시나? 지금 여러분이 어떤 결핍을 느끼고 있다면 왜 그곳으로 아시면서도 인도하시나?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결핍으로 인도하는 것은 당신을 드러내고자 함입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시하려는 거예요. 알려주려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때로 우리를 결핍으로 인도할 때가 있다. 왜 그러냐? 우리를 알면서도 결핍으로 인도할 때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그걸 통하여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그동안의 출애굽 과정을 보시면 보세요. 출애굽할 때 출애굽을 통하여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애굽에서 건져낸 것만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구원자 하나님이죠. 특별히 어린 양이 대신 죽어 피를 흘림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은, 그래서 앞으로 구원은 이런 방법으로 이룰 것임을 보여준 거잖아요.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출애굽을 통하여 보여줬잖아요. 홍해가 딱 가로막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당신을 보여주셨어요. 길을 여시는 하나님 뿐만 아니라 홍해 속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간 것을 그 바울은 그렇게 해석했지 않습니까? 어차피 애굽에서 살던 그 사람이 홍해에 들어가는 순간 죽었다. 그리고 홍해에서 나올 때 새 사람으로 태어난 거다. 그래서 그거를 홍해를 건넌 것을 바울은 세례를 받았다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홍해를 건넌 것은 단지 우리의 막막한 길을 여시는 하나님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옛사람을 완전히 죽이시고 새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 하나님이거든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홍해 통해서. 자, 마라를 만났을 때 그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꿨지 않습니까? 그건 단순하게 우리의 쓴물 나는 인생을 단물 나는 인생으로 바꾸시는 분. 마라를 만났지만 그 이후에 엘림을 준비하고 있는 분. 그걸 통하여 소망을 품게 하는 분. 그 하나님을 계시하는 거예요. 지난주 봤던 그 만나를 내려주신 것도 단지 우리에게 먹을 것이 필요할 때 공급하시는 하나님만이 아니라 거기서 중요하게 얘기했던 게 뭐였어요? 사람은 떡으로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결국 책임져 주신다. 그것을 만나를 통하여 확신시켜 준 것이죠. 그리고 조금 더 거기서 연장을 하면 우리 예수님은 그 만나 사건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 된다. 그것까지 해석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출애굽에서 지금까지 오늘 이 르비딤까지 오는 과정에서 있었던 모든 사건과 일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결핍이 있었거든요. 결핍. 근데 결핍을 통하여 뭘 보여주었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걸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출애굽기를 보면서 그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출애굽기의 이 테마를 그를 알고라고 한 거예요. 그를 알고 그를 알리라. 출애굽기는 하나님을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에게. 자, 그렇다면 오늘 르비딤에서 거기까지 인도했는데 물이 없어요. 마실 물이 없어요. 그 결핍을 경험했는데 이걸 통하여서는 하나님은 무엇을 알려주시는가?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려주시는가? 그걸 우리가 찾아가야 되겠죠. 자, 어떤 분 알려주고 있을까? 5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여러분, 이 부분이 강조가 되고 있어요. 지금 르비딤에 와서 마실 물이 없는데 이 문제를 우리 주님이 지금 해결해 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강조하는 게 뭐냐면 너 지팡이 들고 가. 이렇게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지팡이를 다시 한번 보세요. 5절 끝에 뭐라고 말했냐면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 의미가 있겠죠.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저와 함께. 나일강을 치던 지팡이는 무엇을 의미할까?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의 물이 피로 바뀐 거잖아요. 그러면 나일강의 물을 지팡이로 딱 쳤을 때 피로 바뀌었단 말이죠. 그때 지팡이로 물을 딱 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 친다고 하는 것은 심판을 의미하는 거예요. 심판. 나일강은 이집트 사람들의 젖줄이었어요. 그래서 나일강 자체가 그냥 신이었어요. 신. 그 이집트 사람들이 신이라고 여기는 것에 대해서 심판을 가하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 그래서 친다는 의미는 심판을 의미한다고요. 그래서 그 물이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물이고 생명이 없는 물이 되고 오히려 그걸 마셨을 때 죽게 되는 그걸 얘기하거든요. 나일강을 쳤던 지팡이를 들고 가라. 그 말은 뭐냐면 심판했던 지팡이를 들고 가라예요. 자, 그 다음에 6절 한번 보세요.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러면 그곳에서 물이 나와 백성이 마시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 지팡이를 들고 가라. 그 지팡이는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지팡이를 친다는 것은 뭘 의미한다고요? 심판한다. 대답을 하세요. 잘 따라오시면서 지팡이로 친다는 것은 심판한다. 그런데 이번에 그럼 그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치라 그랬어요. 반석을 쳐라. 그러면 반석을 심판하라죠. 반석을 심판하라. 반석을 치라는 말이 그러면 거기서 물이 나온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반석, 그동안에는 우리가 지팡이로 반석을 딱 쳤을 때는 물을 딱 터뜨리려고 치라고 한 것 같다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반석을 지팡이로 치라는 말은 반석을 심판하라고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물이 나와서 그 물을 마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름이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죠? 목마름이 해결된다. 아, 반석이 심판을 받으니까 목마름이 해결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 대목에서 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에서 해석을 하고 있어요. 거기 한번 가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0장으로 신약 274쪽. 자, 274쪽의 고린도전서 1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고 만나를 먹고 르비딤의 오늘 본문에 왔던 이 사건까지 이 일들을 하나하나 여기서 바울이 열거하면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목사로서 구약의 본문의 말씀을 읽고 설교할 때 해석을 하는 것처럼 바울도 그 출애굽 사건과 그 이후에 있었던 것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해석을 하면서 설교를 하는 거라고요. 그럼 자, 뭐라고 해석하는지 보십시오. 1절부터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이건 뭘 얘기하겠습니까? 홍해를 건넌 걸 얘기하죠. 홍해를 건넌 걸 이야기하죠. 2절에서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구름도 물이고 바다도 물이지 않습니까? 그 물에 들어갔다가 나온 걸 세례받은 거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거죠. 진정으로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은 출애굽이 구원이 아니라 홍해를 지나간 것이 진정한 구원이라 그래요. 그렇게 해석을 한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3절 보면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이건 뭐죠? 만나 이야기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신령한 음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걸 하나님이 먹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4절 다 같이 보세요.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걸 뭘 얘기할까요? 르비딤에서 나온 물을 마셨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이 말씀, 음료를 마셨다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뭐라고 하는지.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죠? 반석이 터지면서 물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반석은 누구라 그랬어요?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죠. 반석은 그리스도라. 자, 그럼 됐어요. 다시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가면 되는데, 자, 이제 저 보면서 저와 함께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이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목마름이 해결된 것을 고린도전서에서 해석을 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해석을 해주냐, 이렇게 본 겁니다. 자, 지팡이를 들고 쳐라, 심판하라. 근데 뭘 쳐라 그랬어요? 반석을 쳐라. 반석을 심판하라. 반석이 심판을 당하니까 거기서 물이 나왔다. 그래서 그 물을 마신 사람이 목마름이 해결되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에서 뭐라고 말한다고요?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아, 그러니까 알겠네. 아, 그리스도가 심판을 당하니까 인생의 목마름 문제가 해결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심판을 받았다는 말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로 인하여 주님이 심판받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우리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었다. 이렇게 이제 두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 말씀을 주려고 했던 거예요. 인생에 결핍이 있을 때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준다. 그럼 어떻게 알려줬느냐? 이 말씀을 통하여 아, 그리스도가 대신 심판을 받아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된다. 아, 그 이야기를 계시해 주려고 르비딤의 결핍 있는 곳으로 인도하셨고 그걸 통하여 우리에게 명확히 못 박아주는 거구나. 실제 그리고 앞으로 후에 있을 일들을 미리 보여준 것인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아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에게 그 은혜가 베풀어진 것이죠. 수가성 이야기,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 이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은 결핍이 있었습니다. 늘 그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결핍이 있었어요. 그 결핍을 남자들로 채우려고 했어요. 이 남자 저 남자 계속 바꿔가면서 만났는데 아무리 그 남자를 바꿔가면서 만나도 이 마음의 목마름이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문제거든요. 결국은 그 마음의 목마름이라는 것은 헛헛함이고 뭔가 부족하다는 뜻이고 뭔가 만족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헛헛하고 만족이 안 되고 뭔가 부족한 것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같이 채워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질? 절대 물질로 채우지 못한다. 내 문제 해결, 문제 해결로 채울 수 있는 게 아니다. 소원 성취, 소원 성취로 채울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이런 것들로는 진정으로 마음의 목마름을 채우는 게 아니라 목마름을 더 부추기시킨다. 그거 하나 해결되면 나 될 것 같았는데 그거 해결되고 나니까 또 다른 목마름이 생기는데요. 더 목마름이 깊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갖고 있는 여인을 예수님이 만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던졌던 질문이 뭐냐면, 내가 당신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을 줄까? 그 말은 뭡니까? 근본적으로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길을 알려줄까? 그 얘기잖아요. 그때 그 여인이 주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나 자신이라고 한 거예요. 나 자신. 당신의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길은 뭔가를 더 얻고 뭔가를 채우고 그래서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 나 자신, 예수 자신, 예수님 자신을 만나고 예수님 자신으로 채워질 때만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우리의 굉장히 중요한 얘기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의 목마름을, 우리의 헛헛함을 채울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무엇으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자체로만 채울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자체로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에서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랬잖아요. 누구든지 영혼의 목마름이 있으면 내가 주는 것으로 채우라가 아니라 내게로 와서 마셔라. 정말 나를 만나고 내가 당신에게 해준 게 얼마나 크고 귀한지 그걸 당신이 알 때, 그때 당신의 영혼의 목마름이 채워진다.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이 대신 심판을 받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신 그 은혜를 정말 알 때, 그때 우리 영혼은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다. 그걸 분명히 얘기를 해준 거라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결핍이 있을 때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줄 기회로 삼는 거구나. 결핍은 그런 메시지가 있는 거구나. 그러면서 그 결핍 중에 우리에게 채워지는 하나님의 메시지, 그것은 여러분들이 영성훈련으로 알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안테나가 예민하면 예민할수록 왜 결핍 중에 하나님은 어떤 부분을 알려주시는지를 그 영성훈련을 통하여 예민하면 금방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왜 결핍으로 인도하셨느냐? 반석이 심판을 당하면 목마름이 해결된다. 우리 진정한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분은 예수님 자체 만남으로 가능한 거다. 그럼 지금 목마름이 있는 분들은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추구하고 주님을 찾으시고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일로 충만해지시고, 그래서 이것이 우리 안에 영혼의 생수가 되어서 진정한 갈증을 해결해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늘 17장 말씀을 주셨어요. 자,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 우물가의 여인처럼 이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